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3년 7월 14일 7월의 3주차 경마주간입니다. 이번 주부터 야간 경마가 시행이 됩니다. 약간 오후부터 시작해가지고 9시까지 경마를 시행을 하는데, 야간 경마라고 해봐야 후반 두세 경주 라이트 키고 경주를 하는 건데 특별한 건 없습니다. 부산은 주로가 문제죠. 공부로 맞출 수 있는 게 아니라서 그냥 외곽 게이트 있는 말, 또 추임마 잘 타는 기수 놓고 그냥 대충 던지면 걸리는 게 최근에 부산 경마예요. 공부해서 능력 세다라고 보면은 다 안 되고, 물론 저도 외곽 게이트를 철저하게 노렸습니다만 이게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한 마리 맞춰도 또 한 마리 맞추기가 쉽지 않아가지고 이건 배팅 액수를 줄이셔야죠. 특히 지난주 일요일 같은 경우는 정말 극단적이었습니다. 외곽 게이트 말들이 너무나 좀 유리했던 어떤 주로였는데 민원이 많이 들어왔겠죠. 그래서 지금 모래밭충을 지난주 일요일부터 해가지고 지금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모릅니다. 주로가 또 바뀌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쨌거나 전반부는 주로가 지난주하고 비슷하게 흘러갈지 그것도 감안하셔야 돼요. 물론 주로는 금방 안 바뀌어요. 그래서 이번 주도 외곽 게이트에 있는 말을 저는 축으로 놓고 갈 생각인데, 전반부에 어떤 분위기가 바뀌었다 그러면 제가 예상 방송에서 이제 말씀드린 거하고 전혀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융통성 있게 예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부터 예상 들어가면 주행심사 때 걸음이 가장 좋았던 말들은 안쪽 게이트 1번, 2번이거든요. 상대적으로. 근데 85점이고 다른 말은 80점 정도라서 차이가 확 나는 어떤 편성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건 최저 배당 높을 겁니다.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주는 마필이 유현명이 기승을 했고, 조교 때 이 말이 워낙 지금 잘 뛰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모아지는데 체격도 크고 외곽 게이트가 낫다라고 봅니다. 10번 베스트 프라임인데 이 말 때문에 보는 거죠. 그레이트 위너라는 마필이 주행심사 때 걸음은 거의 비슷했거든요. 베스트 프라임하고. 근데 그레이트 위너가 데뷔전 때 11번 게이트, 그것도 게이트 2점입니다. 외곽 게이트에 2점을 안고 들어오긴 했는데 우승을 차지했어요. 그것도 기록도 1분 05초 7입니다. 근데 이것도 어떤 뭐 함정이 있는 게 주행심사 때 걸음 가장 좋았던 스카이 질주는 또 졸전이었기 때문에 물론 복불복입니다. 이 말은 복불복인데 1, 2번에 비해서는 인기도 밀려있는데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10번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주로가 정상이라면 닥터케인이 그냥 와야 되죠. 근데 1번 게이트. 1번 게이트에서 지난주 일요일날 하고 금요일날 1번 게이트에서 들어왔던 말은 거의 선행처럼 탔고 안쪽을 비워두고 약간 외곽 선행처럼 타가지고 1번 게이트에서 들어왔거든요. 뭐 유현명이도 그렇게 잘 타요. 안쪽 비워놓고 선행 나서가지고 많이 들어오는 기수기 때문에 분명히 그렇게 탈 겁니다. 안쪽에 바짝 붙일 일은 없어요. 그런데 이 말 같은 경우는 말이 계속 기댑니다. 주행 14 때부터 직선에서 심하게 기댔어요. 데뷔전 때에도 심하게 기댔고 조교 때도 계속 안쪽에서 기댑니다. 1000m라면 어떻게 버틸 빵수가 있을 텐데 1200이면 부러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강축으로 팔 텐데 굳이 1번을 축으로 놓고 갈 생각이 없습니다. 뭐 내일 뭐 안쪽 무겁다고 뭐 이런 말도 막 다 팔릴 거야 아마. 뭐 이런 말도 팔 것 같은데 저는 모닝 위스퍼라는 마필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기록 보면 형편없어요. 사실 기록 보면 형편이 없는데 그래도 미세하게 조금씩 나아지고 있고, 어쨌거나 외곽 게이트고 몰아붙이면 선입전개도 해볼 수 있는 조건입니다. 물론 이런 소위 똥편성은 다 들이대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 있는 말들이 자리 잡기가 쉽지 않아요. 자리 잡기가 쉽지 않은 거 분명히 맞고, 그런 측면에서 거의 백판으로 팔려주고 있는데 지금 대안이 될 수 있는 마필, 뭐 이런 마필들이 제 눈에 안 들어옵니다. 분석을 해봤는데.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는 10번을 배당 마필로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인 주로라면 아무리 기댄다 하더라도 그냥 선행 나설 수 있는 조건이고 편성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닥터케인이 올 수 있는 조건이면 맞습니다. 3경주입니다. 금요일날 그나마 가장 믿을 수 있는 추인 것 같아요. 9번만 하마입니다. 이 경주가 앞에 나갈 수 있는 마필 해운대 전설이 있는데 짧죠. 초이스로드 가능성이 있습니다. 7번 켈리킨도 앞에 붙일 가능성이 있는데 다 좀 짧아요. 그래서 하마는 뭐 기본적으로 뭐 추입입니다만 선행도 나설 수 있는 조건이고, 선행 안 나서겠죠. 이번에 따라갑니다. 선입으로 따라간 이후에 직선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 편성에서는 가장 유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인기만 안 해서 끝날겠죠. 거의. 4경주입니다. 승부처 경주입니다. 지금 신마가 아니라 승급마 두 마리가 인기를 끌어주고 있는데 석세스 쇼미를 세게 안 봅니다. <clears throat> 아마 제 방송을 꾸준히 들으신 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말은 데뷔전 때 2착인데 제 개인 복기로는 다음은 어렵다라고 써놨습니다. 근데 그 다음 경주 편성이 워낙 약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저도 인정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대차 여의승이라고 합니다만 기록이 1분 15초 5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말들 얘는 착순도 못했는데 1분 15초 5예요. 다 이 정도는 끊어줘요. 이 편성에서. 근데 뭐 얘가 뭐 축입니까?
얘는 제가 볼 때는 그냥 보폭이에요. 그리고 스피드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중간 이하로 밀리면 직전에는 선행마 옆에서 좋은 전개에서 왔으니까 대차생이지, 이때처럼 중간 정도 밀려버리잖아요. 제가 볼 때 부러집니다. 얘 부러집니다. 현재로선 지울 거예요. 모르죠 뭐. 조교가 괜찮아서 잘 봐줘야 반칙입니다. 고로 4번 7번이 뭐 내일 대길일 텐데 4번 7번 맞고는 볼 생각이 없습니다. 제가 보는 축에 붙여가지고 복병, 이거는 뭐 최저배당 높겠네요. 아마 높을 어떤 경주인데 제가 보는 축에 붙여가지고 복병까지 엮는 승부처 경주 4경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5경주입니다. 이것도 약간은 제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틀어버릴 수도 있어요. 레인킬러의 근소한 우세인데 사실 저는 직전도 레인킬러는 받치기 이상의 가치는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스타마타는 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성재가 뭐 그지같이 탔죠. 이 말은 뭐 모래 맞거나 그러면 말이 질질 끌기 때문에 안쪽에 처박히면 안 되는데 이성재가 안쪽으로 기어들어가는 바람에 말하고 시종 싸우면서 안 싸웠으면 얘가 왔어요. 안 싸우면 얘가 왔고 거기다가 경주도 굉장히 느리니까 더 끌리겠죠. 끌린다는 게 앞에 말이 막아서면 말이 더 끌겠죠. 말은 뛰고 싶은데 기술은 제어하고. 이때의 경주가 1000m까지 1분 05초에 굉장히 느린 레이스입니다. 굉장히 느린 레이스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톱메이트가 선행 나서가지고 버텼고 선행마 바로 옆에 있었던 네인킬러가 가장 좋은 자리에서 힘 한 배 잘 됐겠다. 그러니까 온 거죠. 그래서 의심할 구석이 있어요, 이 말은. 그런데 여건이 또 좋습니다. 4kg 감량받았죠. 앞에 나간다고 해봐야 8번, 10번 정도인데 4번이 선행을 내뺄 수도 있는 조건인 만큼 4를 지우진 못해요. 제가 설명드렸죠. 이런 것 때문에 삐딱하게 볼 수도 있는 말입니다. 삐딱하게 볼 수 있는 말인데 주교는 워낙 좋은 말이고 여건도 좋아서 현재로서는 축 아니면 주력이에요. 터진다 싶으면 뭐 저도 막권 틀겠습니다만 네인킬러의 어떤 우세 속에 외곽 게이트 있는 말들 중에 한 마리 들어올 것 같아요. 9번, 10번, 11번 중에 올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골든파워는 이번에 인기 마필인데 직전에 사실 별로 의심도 안 했는데 못 왔거든요. 기수가 조금 느슨하게 탄 느낌도 있습니다. 조금 적극적으로 초반에 붙였어야 되는데 너무 뒤로 밀린 감이 없지 않아서 기수가 잘 탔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만 꺾인 말은 맞죠. 꺾인 말은 맞아가지고 또 인기 2위예요. 저 같으면 오히려 덩컨이라던가 주로가 지난주와 비슷하게 좀 무겁게 흘러간다면 클린샷 같은 말이 올라올 수 있는 조건이죠. 현재로서는 4번의 근사한 우세 정도 보고 있습니다. 6경주입니다. 승부처 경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황후파이터가 뭐 거의 강축으로 잡혀있는데 저는 이 말을 그렇게 세게 안 봤어요. 예전부터. 편성도 잘 만났고 특히 뭐 이때 12번 게이트에서 와가지고 깜짝 놀라긴 했는데 직전에 부러졌죠. 말이 450km 정도 나가는 뭐 크지 않은 말인데 높은 부중에 부러졌습니다. 이번에 0.5kg의 감량을 받았다고 합니다만 여전히 57이면 높죠. 확실한 한방이 있다라고 보긴 어려운 말이기 때문에 저는 뒤로 돌리겠습니다. 될 만한 말이 많아서 이 경주도 최저배당이 낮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보는 축에 붙여가지고 중배당 이상 노리는 승부처 경주 황후파이터 뒤로 돌리겠습니다. 7경주입니다. 이것도 여차하면 뭐 고배당이 나올 수 없는 경주죠. 9마리이기 때문에 고배당 나오기 어려운데 스파이스 액톤이 부러질 가능성도 있어요, 사실. 그래서 살짝 고민되는데 이 경주에 가장 헷갈리는 부분은 이제 가장 빠른 두 마리가 33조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이 33조 이런 짓 잘하는데 결국은 최근에 한 몇 주 전인가요? 2000m에 33조 두 마리 선행마 꺼내놓고 나와가지고 둘 다 부러졌어요. 1번이 선행 나설지 3번이 선행 나설지 알지는 못하겠습니다만 경주 페이스는 빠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한 집이기 때문에 최소한 둘이 싸워가지고 무너질 리는 없다는 거죠. 분명히 하나는 땡겨줄 텐데 액면가는 3위 선행 나서고 1위 따라가는 어떤 전개인데 뭐 반대로 때려먹을 수도 있는 거죠. 초이스런은 선행 시에 많이 뛰는 건 맞는데 이제 10전을 뛰었기 때문에 모래만 안 맞으면 선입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전개라면 저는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1번이 안쪽에서 선행처럼 딱 뛰고 3이 살짝 외곽에서 이제 외곽 선행처럼 뛰면서 경주는 좀 느리게 이끌면서 두 마리 모두 윈윈하는 어떤 전략으로 이렇게 전개가 될 것 같은데, 아니 누가 봐도 이렇게 탈 게 뻔한데 또 다른 말들은 뭐 바보가 아니겠죠. 경주는 빠르지 않을 것 같고, 그렇다면은 스파이스 액톤이 부중은 높습니다만 이 말의 장점은 직선 끈기거든요. 직선에서 사정권에 안에만 들면 얘는 안 질려는 말이기 때문에 가장 가능성이 뭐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줍니다만 이번에도 5번의 우세가 좀 예상됩니다. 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사실 1, 3 중에는 한 마리 들어와 줘야 되는 어떤 조건이라서 축을 뭐 3번이라던가 1번으로 갈 수도 있는 조건이죠. 이거는 뭐 <laughs> 어느 정도의 촉입니다. 촉으로 가져가셔야 될 경주인 것 같고요. 어쨌거나 5번의 근사한 우세 정도 말씀드리면서 배당은 없는데 고민할 거리가 많은 그런 경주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모래 보충을 많이 해서 전반부의 주로 상황이 지난주하고 많이 달라질 가능성도 있다는 점 염두에 두시면서 지난주와 비슷하다면 외곽 게이트 있는 말, 안쪽 말들은 다 지우세요. <laughs> 안쪽 말들은 다 지우고 외곽 게이트 있는 말 위주로 선취마로 놓고 가시면 이번 주 결과 좋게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건승하시는 금요 경마 되십시오. 그럼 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좀 많이 부탁을 드립니다.